날이새면 집 지으리라. 아, 날이새면 집 지으리라 라는 이름의 새를 아십니까? 이 특이한 이름의 새는 히말라야 지방에 산다는 전설 속의 새입니다. 히말라야 산지는 낮에는 따뜻하지만 밤에는 살을 에는 추위가 찾아오는데, 이 새는 둥지 없이 낮에는 노래만 부르다가 밤이 되면 집을 짓지 않은 것을 후회하며 아, 날이 새면 집 지으리라 하고 흐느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침이 되고 다시 따뜻해지면 어젯밤의 맹세는 잊어버리고 또다시 노래 부르며 놀기만 한다는 것입니다. 아래의 부지런한 사람의 특징에 비추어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고 바로 오늘부터 미래를 준비하며 힘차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다. 일이 주어지기를 바라지 않고 찾아서 한다. 일할 때는 일만 한다. 즉 정신을 집중시킨다. 준비성이 있다. 미리미리 준비한다. 일확천금이나 공짜를 노리지 않는다. 참을성 있게 결과를 추구한다. 대충 하지 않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철저히 한다. 열심히 일하지만 무리하지는 않는다. 일의 대가보다 일할 수 있는 기회를 귀하게 여긴다. 일에 대한 목적과 철학이 뚜렷하다. 때때로 멈추는 시간, 혼자만의 시간, 조용한 시간도 갖는다. 시간을 잘 이용한다. 일한 뒤의 성취감과 보람, 휴식의 기쁨을 누린다. 말만 많이 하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이나 자기 본업에는 충실하지 않으면서 취미 활동만 열심히 하는 너무 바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부지런한 사람은 미래의 가치를 두고 효율적으로 살아갑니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을 준비하는 오늘이 되도록 합시다.